고고학적 자료를 찾아보면 유대인의 기도문 중 십팔 축복 중 열두 번째 축복문에는 이른바 그리스도인에 관한 저주 기도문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짧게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교자들에게는 어떤 희망도 없게 하시고 악의 통치를 속히 우리의 날들에 뿌리 뽑으소서. 그리스도인과 이단자들이 즉시 멸망하여 생명책에서 지어지게 하소서. 여호와여, 불의한 자들을 굴복시키는 분이여 찬송을 받으소서. 그리스도인, 즉 그들을 이단자로서 명하고 있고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지워지게 해달라라고 말하고 그들을 멸망시켜달라라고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이러한 기도문들을 통하여서 요한 공동체가 겪고 있는 상황을 상상해보고 떠올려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커뮤니티에서 배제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커뮤니티에서 나오게 된다, 마치 카톡방에서 나오고 어떤 동아리에서 나온다 정도로만 상상할 수 있겠지만 일 세기 문화는, 일 세기 사회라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농경사회고요. 농경사회를 한번 떠올려 보죠. 농경사회는 혼자 개인이 살아갈 수 없는 사회입니다. 농업을 하다 보면 다른 도움이 필요하고 추수할 때에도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공동체의 모임이 필요하고요. 법적 테두리 안에서 보호가 필요하고요. 또한 사회적 유대관계를 통하여서 어, 자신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커뮤니티에서 배제되어지고 고립되어진다는 것은 삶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요한 공동체가 겪고 있는 상황이 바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배제와 고립 상황 속에서 요한복음은 독특한 신학적 강조점을 발전시켜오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의 문맥 문장들을 보면 고대 사회, 집단 사회 안에서 개인적인 신학이 발전한 것을 독특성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마태나 마가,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공, 어, 유대 사회에서 아직 배척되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비전, 그들이 가진 꿈이라는 것은 공동체적이며 사회적인 선포 메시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한 설명들이 쭉 이어지죠. 하나님 나라가 펼쳐지면 이렇게 세상이 변할 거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이렇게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강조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요한 공동체는 그러한 큰 비전을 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죠? 그들은 사회에서 배척되어지고 고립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떠한 확장성을 가진 사회적 메시지기보다는 소규모 공동체적인 메시지들이 강조되어지죠. 그래서 요한복음의 특징 중 하나인 개개인의 이야기가 많이 등장한다라는 겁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하나님 나라 선포를 강조했다고 한다면 요한복음에서는 관계, 사랑, 그리고 받아들여짐이 강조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라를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 개인을 메시지화했다라는 것이죠. 학자들은 요한복음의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오늘은 리처드 보컴이 말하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들과는 달리 예수와 개인 사이에 깊은 만남을 중심축한다. 사랑받는 제자, 마리아, 도마, 베드로 등 공동체 내 개인의 부활 체험을 강조한다라고 말을 했고요. 레이먼드 브라운 같은 경우는 요한은 지속적으로 제자들을 칠십팔 회나 강조함으로써 자신의 관심이 한 계층의 사람들을 다른 계층의 사람들 위에 두는 역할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 그로부터 받은 생명에 있음을 계속해서 말해 나간다.